네, 안녕하세요. 고뇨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스타레일 영상으로 바로 아케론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현재 아케론이 확정은 아니지만 금단의 지식 쪽에서 스킬들이 어느 정도 풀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케론이 어떤 캐릭터인지 얼추 알 수 있게 됐는데요. 그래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그런데 이거는 금단 지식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정확하게 어떤 스킬인지 말하면 제가 죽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살짝 애들로 접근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공허 캐릭터라는 것이었는데 원래 이 우리가 알던 공허랑은 좀 많이 다릅니다. 기존에 우리가 알던 공허 딜러로는 카프카나 블랙스완처럼 뭐 지속 피해 딜러였는데 아케론은 치명타 피해 딜러라는 것부터가 다르고 본인이 적극적으로 행동하기보다 아군이 적극적으로 행동할수록 크게 이득을 보는 그런 캐릭터라는 게 굉장히 독특한 캐릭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그냥 성능이 굉장히 기대된다는 겁니다. 성능은 결국 건설에 출시되고 나서야 확실해지겠지만 지금까지 흐름을 보면요, 보통 알려진 바 그대로 나오거나 아니면 실제로 써봤을 때 더 좋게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무엇보다도 이 라이덴이라는 이름값이 호요버스에서는 보증수표와 다름없기 때문에 성능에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금지된 지식의 영상도 있었는데 이 아케론의 스킬 연출이나 이런 부분이 정말 역대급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이기 때문에 성능을 빼고 보더라도 안 뽑는 건 정말 힘든 그런 캐릭터가 아닐까 싶어요, 진짜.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바로 돌파파리가 있다는 거예요. 이 아케론의 모종의 이유로 본인 파티에 공허 캐릭터를 넣어야 최대 효율이 나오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돌파를 하게 되면은, 몇 돌파를 하게 되면은 조건이 완화되면서 조합의 편의성이 엄청나게 좀 풀리게 됩니다. 덩달아 이제 딜적인 측면에서도 엄청난 이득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원신의 라이덴도 이돌파가 효과가 진짜 개사기여서 이돌 할까 말까 고민 엄청 하다가 하게 되었었는데 라이덴 아니랄까봐 같은 아케론도 그 정도 수준 혹은 그 정도 이상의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치확치피 딜러고 공허 캐릭터가 강제된다는 점에서 한 캐릭터가 떠오르게 되는데요. 바로 을랑입니다. 을랑은 원래 출시 당시에는 좋은 평 못 받았지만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원신의 카자 같은 존재가 될 거다 을랑은 라고 무조건 후반 가면 좋을 거다 라고 했는데 뭐 실상은 지금 보면은 페라와 동급이거나 그 이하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이런 을랑이 아케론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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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합이 잘 맞다는 소문도 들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을랑이 필수는 아니겠지만요. 최대 효율을 위해서는 을랑도 좋을 것이고 디버프 개수에 따른 효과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블랙스완과도 궁합이 맞다라는 말도 있어요. 그래서 블랙스완을 카프카 없어서 뽑을까 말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아케론과의 궁합이 좋다는 말을 듣고 뽑으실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이 부분은 사실 정확히 블랙스완과 궁합이 더 좋을지 아니면 다른 캐릭터들로 대체해도 충분히 좋을지 이게 정확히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어, 좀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어서 여러 가지 찾아보면요, 실제로 정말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볼 수 있는 게 아케론이라는 캐릭터였고요. 여기에 더불어 돌파를 하게 되면요, 더 다양한 조합을 시도할 수 있게 돼가지고 돌파 욕심을 내지 않을 수가 없는 캐릭터가 아닌가 싶어요. 얘가. 사실 이게 문제가 가장 큰 건 이게 아닌가 싶어요. 바로 다음 픽업인 스파클. 이 스파클을 뽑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 심이 된다는 게 문제입니다. 물론 스파클은 전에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좋아요. 그냥 좋습니다. 특히 음월이나 청작 혹은 토파즈 레이쇼 같은 이제 전투 포인트 많이 소모하는 이런 거를 좀 주력으로 사용할수록 이 스파클의 값어치는 굉장히 올라가는데요. 문제는 <laughs> 아 결국 호요버스의 치트키이자 보증수표인 라이덴, 아케론이 바로 다음 픽업으로 정해져 있다는 거고, 당장 성능 관련도 너도나도 사기다 라고 말하는 상황인데, 이 스파클을 뽑기에는 아케론의 돌파파리까지 생각해서 많이 망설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마 그래서 스파클 뽑을 계획이었던 분들은 정말 머리 아플 겁니다. 물론 저는 다 뽑을 거고. 여하간 이 아케론이라는 캐릭터가 얼마나 사기인지 화려한지는 오피셜로 나오면은 정확하게 풀도록 하겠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호요버스의 라이덴은 그냥 보증수표입니다. 그러니 당장 안 뽑았는데 뽑을까 말까 고민되는 픽업이 있는데 이거 뽑을까 말까 고민하면서 다음 픽업까지 생각한다면은 이 점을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아케론 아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 하루빨리 오피셜로 떠가지고 좀 더 주력을 좀 떨었으면 좋겠네요.